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직캠을 맡게 됐습니다. 간식을 먹으러 내려가고 있고요. 분량이 잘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찍어보겠습니다. 오늘 간식은 햄버거입니다. 만두도 있고요. 수프 퍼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옹기종기 모인 미어캣 만나볼까요? 경계심이 많기로 유명한 동물답게 처음 본 낯선 기기 앞에서 냄새로 먼저 정체를 확인하고요. 눈앞에서 보듯 야생의 동물들을 생생하게 담은 이 영상은 사진가 마틴 하비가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한 공원에서 촬영한 건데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생김새와 행동을 다양한 각도로 담았다고 합니다. 동물들의 개성과 성격까지 만나볼 수 있는 아주 재미난
이우석 선수 덩크슛 준비하셨나요?
투표한다며?
투표 꼴등 각이에요. 깎아 멋이 없어.
이우석 선수, 라숀 선수 덩컨 투표 많이 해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기 전에 밥을 먹기에는 헤비하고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간식을 먹습니다. 햄버거 맛이 어떤가요?
웬만한 프랜차이즈하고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오, 간식 먹고 다시 키겠습니다. 출발 준비를 다 하고 버스에 탔습니다. 먼저 나가서 좀 1시간 정도 몸을 풀고 슛감도 잡을 겸 나가서 그럼 이제 집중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체육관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영상은 혹시 좀 잘 찍으셨나요?
분량이 나오지 않나요?
직캠 많이 기다리셨다고 들었는데,
제가 직캠을 많이 기다렸다고요?
찍는 거 기다리고 있다고.
저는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laughs> 제가 카메라를 좀 오래 컨택을 못하는 것 같아요.
네.
그냥 부끄러워가지고. 이유는 없습니다.
아,
내 직캠이야. 분량 좀 뽑아줘. 일처리 나오게 해줄까? 아니.
잘생겼다 이런 얘기는 그건 괜찮고.
저 괜찮죠. 예.
그거 좋아요, 얘.
항상 많이 듣던 얘기이기 때문에.
아, 잘생겨서 피곤하다.
이런 것도 빼주세요.
왜?
최진수 선수가 뽑은 구구즈 중에서 가장 선수 1위로 걸리셨습니다, 지금.
그치.
1위를 누구래?
뭐든
신민석이래. 그래, 당연하지. 당연하지.
뭐든 1위면 좋죠. 진수 형이 저를 그만큼 잘 생각해주니까. 솔직히 야, 우리가 뽑으면은 우리 중에 쟤잖아.
우석인 거 같아.
구구즈 중에 누가 제일 X야? 구구즈 중에 제일 X는 김동준이에요.
왜 나야? 왜 나야?
동준이 누구라 했어요?
나 신민석. 거짓말 치지 마. 이우석이라 했잖아.
Fadeaway 슛.
예.
멋있었어요, 그거.
다른 것도 더 많이 잘했어야 되는데 슛에 대해서 좀 더 빨리 쏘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자세를 낮추려고 하고 있고, 뭐 슈팅 쏠 때마다 이제 양동근 코치님도 엄청 잘 봐주시고 조 코치님도 목표를 가지고 쏘다 보면은 어느새 또 잘 될 거라고 하시고. 또 네.
드래프트 때 영상을 봤는데 그때랑 지금이랑 진짜 많이 달라지셨더라고요. 본인의 단점으로 몸싸움 이런 걸 많이 피한다. 실제로 지금 경기 뛰는 걸 보면은 몸싸움 피하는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들었던 단점들은 연습을 통해서 이렇게 해야 되는 것들이 아닌 의지랑 제 생각? 네. 지금은 좀 부딪히려고 하다 보니까 좋게 봐주시는 것 같아요.
근육량을 늘리는 걸 하셨는데
시즌 때 늘리는 건 많이 하고 있긴 한데 좀 힘들 것 같고요. 체지방은 빠지는데 골격근량은 많이 올라가는 것 같지 않습니다.
남동생도 있으시지 않나요?
네, 초등학교에서 졸업식을 며칠 전에 했고 중학교 가서 농구할 것 같아요. 초등학교 시합 같은 거 나가서 3위도 하고 잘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오늘이 4일이죠?
아, 네.
여동생 어제 생일이었습니다.
아, <laughs>
생일 축하한다, 나연아. <laughs>
현실 남매 이런 건 아닌가 보네요.
중고등학교 때는 진짜로 현실 남매 이런 것처럼 그랬었는데 이제 좀 대학교 오고 나서 좀 멀어지면서 좀 전에는 못 느꼈던 애틋함을 느꼈죠.
네. 용돈도 가끔씩 주고.
아, 네. 생일 때 또 용돈빠이 생일이어서.